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이제 에스겔서를 쭉 읽어가며 십팔 장에서는 개인적인 죄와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십구 장에서는 다윗 왕조, 왕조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한다면, 아마 여기 이십 장에서는 이스라엘 민족, 유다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에스겔에게 장로들이 방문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도 거기 온 이제 장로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온 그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날짜를 아주 정확하게 에스겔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날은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구체적으로 주의 백성들에게 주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이십 장 말씀이 좀 긴데요. 내용은 이게 여러 번 반복되는 상황들입니다. 여러분, 사사기를 읽다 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보이는 그들의 사이클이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을 차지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섬겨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어느 정도 편안해지고 걱정 의심이 없어지면 점점 점점 이방인들이 섬기는 신을 따라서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이방 우상들을 섬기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러다 보면 그들은 불의한 삶, 악한 삶, 우상숭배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요. 그럼 주변 나라를 통해서 그들에게 벌을 내리십니다. 그러면 그 고통 가운데 오래도록 시간이 걸려요. 어떤 경우는 오 년, 어떤 경우는 팔 년, 긴 경우는 십팔 년. 하나님 앞에 그들이 백성들이 이방 민족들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그제서야 깨닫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그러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웁니다. 에훗 또는 기드온, 삼손 이런 사람들을 세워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요. 근데 그 사사들이 사는 동안은 평안합니다. 그런데 사사가 죽고 나면 다시 죄에 빠지고 악에 빠져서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여기 한번 잠깐 몇 곳 볼까요? 우리 오 절과 육 절을 좀 먼저 읽어보죠. 오 절과 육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 집의 후예를 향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육 절 그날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정말 좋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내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씀을 따라야 되겠지요. 믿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되겠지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기 칠 절 읽어봅니다. 칠 절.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들 백성들이 어떻게 행할지를 아니까 그 말씀 가지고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애굽 우상을 따르지 마라. 그랬는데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 팔 절 읽어봅니다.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하나님이 분노해서 이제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화를 내서 그들을 멸하시겠다. 그렇게 하나님이 작심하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실행에 옮기지 않습니다. 그 다음 구 절 한번 볼까요? 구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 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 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이 패턴이에요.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선택합니다. 그들과 함께합니다. 그러면서 그들 이제 나만 섬겨라. 내 말씀만 따르라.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애굽의 우상을 따릅니다. 그래서 진노하고 화가 나는데 참아요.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냅니다. 광야로 이끌었어요. 그리고 광야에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뭘 줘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는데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한번 보세요. 십일 절 한번 보시죠. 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자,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은 어떤 거예요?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그 말씀을 지키면 우리의 삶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가면 복 받는 거예요. 그렇게 가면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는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줘서 그 길을 따라가게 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따라갔나요? 안 따라갔어요. 자, 애굽에서 우상 섬기면서 하나님의 분노를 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광야로 그들을 인도해 냈어요. 근데 광야에서 똑같이 행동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여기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말씀을 주면서 그들을 인도하는데 광야에서 그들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그래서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셔요? 이 백성 완전히 진노하여 쓸어버리고 내 후손으로 내 백성을 만들겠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돌이키시죠. 그래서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여전히 똑같은 패턴을 보여요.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반하고. 그래서 결국 지금 하나님의 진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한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다고 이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고, 예루살렘에 여전히 남아있는 자들은 그래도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 지킵니까? 안 지키고 있어요. 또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자들, 그들 지금 회개하고 있습니까? 회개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 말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들에게 주는 말씀인데, 너희도 지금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지 않는다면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을 거라는 거예요. 뭘 촉구하고 있어요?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거지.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의 실패. 지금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실패하고 악의 길을 걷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의 실패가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다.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조금만 어려우면 그런 얘기하지요. 하나님, 어떻게 우리에게 이럴 수 있습니까? 또 세상 악을 보면서 그 악한 자들이 저지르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실패한 거 아닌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의로 다스려야 되는데 의로 다스리지 못해서 세상의 악이 창궐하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악함이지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하나님의 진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버리지 않아요. 늘 함께 하십니다. 이게 은혜예요. 이게 은혜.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우리가 얼마만큼 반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기뻐할 만큼 우리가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때로는 우리가 정말 모든 것을 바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또 어떤 때 보면 아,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언뜻 언뜻 들 때 있어요. 때로는 때로는 그렇게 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던 자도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가 있어? 언뜻 언뜻 그럴 때 있거든요. 진짜, 진짜 저 사람 믿음이 있는 거 맞아? 오늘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않으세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곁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때로 딴 곳에 정신이 팔려 있을 때에 우리가 늘 깨달아야 될 것이 뭐냐면 주님 멀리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돌이키면 언제나 주님은 우리를 환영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바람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세속적인 삶, 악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켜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하셨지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씀이 뭐예요? 준행하면, 여기 십일 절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 내 율법. 그 말씀을 우리에게 늘 주시면서 이거 따라가라. 그러면 복받는다. 이렇게 살면 하나님의 복이 내게 임한다. 길을 제시해주고 이 길 따라가면 그 끝에서 하나님을 만난다. 그 끝에서 영생을 얻게 된다. 하나님은 늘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자녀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잘 가도 늘 부모는 염려해요. 계속해서 그 길을 갔으면 좋겠고요. 다른 길로 가는 것 같으면 꼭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기를 정말 정말 간절히 바라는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만나면 잔소리가 길어져요. 잔소리하는 이유가 뭡니까? 사랑하기 때문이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 자녀들은 잔소리 듣기 싫어하잖아요. 그 잔소리가 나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면 그 길을 따라갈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늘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그 기독교 역사든 구약의 성경 역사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찾을 때 영적으로 삽니다. 영이 살면 삶이 살아나요. 그리고 하나님의 복된 길을 걷게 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날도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능력도 주시고 권세도 주시고 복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빛된교회 여기 여기 내가 그들을 하나님께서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그런 말씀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이 반복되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죄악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흘러가고 있는데 이걸 끊어내야 돼요. 딱 끊고 이제는 우리에게 어떤 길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만 이어져서 저 끝에서 누구를 봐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전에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라고 하는 책이 있었습니다. 가계에 무슨 저주가 흐릅니까? 그 집안에 저주가 흐릅니까? 근데요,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 가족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들이 있어요. 이게 복받을 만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거라면 끊어내야 되지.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래요. 늘 어떤 때는 기도 열심히 했다가 어떤 때는 그걸 잊어버렸다가 어떤 때는 성경 열심히 읽었다가 또 어떤 때는 읽다가 이렇게 하지 않고 꾸준하게 꾸준하게 새벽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읽고 성도 간의 교제를 만들어 갈 때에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복받는 삶으로 점점 점점 우리의 영적인 영역이 강해지고 커지면서 우리의 삶도 그만큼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력 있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빛된교회가 그렇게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